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이건 콩밭이가. 예, 시청자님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경북 영주시의 봉현면에 나와가 있습니다. 여기가 저 노자리 가는 곳인데 제가 그 토지를 지금 보러 왔습니다. 토지 보러 왔는데 이게 지금 그 538평 그 답으로 지금 나와가 있는데 그 현재 지금 환경은 거의 뭐 임야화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 지금 상태를 보니까 풀이 너무 지금 깊이 우거져 가지고 저 안에까지 지금 그 쑥 들어가 볼라 해도 풀 높이가 제 <laughs> 들어갈수록 제 키만치 올라와 가지고 더 진입을 지금 못하는 상황입니다. 거의 지금 근접 지역까지 지금 와가 있습니다. 땅 지금 형태를 보면은 그 요쯤에서 요렇게 이제 땅 길쭉하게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 538평짜리입니다. 이게 지금 일단은 감정가가 그 2400만 돈 나왔는데 지금 그 유찰이 돼 가지고 그 854만 3천원 그렇게 지금 가격이 최저가로 떨어졌습니다. 예, 산하고 지금 바로 그 붙었는 그런 저 환경이네요. 휴경지가 된 지가 그 상당히 저 오래돼 보입니다. 그 경사면은 저 왕경사고 그 환경은 지금 그렇네요. 예, 앞에 저 보시면은 저 앞으로 이제 저 사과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과밭 앞으로 여기가 이제 콩밭이고, 지금 제가 요 사이길로 그렇게 들어왔거든요. 그 요 이제 토지 사이로 이제 배수로 그 배수물이 이제 흐르고 있는 그런 저 환경입니다. 저 앞으로 보시면은 이쪽 편에 여기 이제 현황 포장길이 조과정 이제 그 진입이 그 돼가 있습니다. 이 주변으로 보시면 다 이거 저 산입니다. 여기가 해발이 약간 지금 그 높은 데 위치해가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거는 수풀이 일단은 너무 우거져 가지고 그 토지 그 맨땅 모습을 봐야 되는데, 일단은 칡덩쿨하고 이게 지금 전체를 지금 뒤덮는 바람에 그 땅 환경을 지금 정확하게 보지는 제가 못하겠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인 현장에 와가 이게 느끼는 점은 이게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활용도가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하네요. 그 538평이면은 뭐 그렇게 저 작은 땅은 아니거든요. 근데 땅이 평수가 작고 크고 문제가 아니라 땅 한 평이라도 그 올바르게 쓸 수 있는 땅이 가격 대비 좀 가성비가 있어야 되는데 현재 상태로 봐갖고는 별로 탐탁치가 않습니다. 저 아내가 농사 안 진 지가 20년이 넘었다고 해요.
아마 그럴걸요. 확실하게 몰라도.
거의 보니까 저 답으로 나와 있는데 거의 뭐 완전 수풀이 뒤덮어 가지고.
저 나무 벗어 난게 저렇게 컸는데.
아, 그래요.
안 그렇게 저 벗어줘. 아가씨가 깡철리 있잖아요.
그렇죠. 땅도 경사가 좀 있는 것 같고.
아니, 경사는 없어.
아, 경사는 없어요.
경사는 없는데 다 묵었지. 묵고, 이거 누가 사는 동 못 사. 왜 못 사느냐?
예, 예.
길이 없어.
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맹지로 일단 그 나와가 있더라고요. 그 아줌마 이 길, 구길 포장길이지요.
이게 길이에요.
일로 통행을 하지요.
이게 우리 밭인데, 우리는 저쪽 큰 길로 도와가지고 이리 도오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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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원래는 일로 다니는 길은 그 아침에도 일로 다니신다고요. 차도 들어오고.
차 도오지. 우리가 그렇게 닦았잖아요. 이 땅을 줄굽고 땅, 우리 땅으로 막 길이 됐는 거래.
아, 그 이 길이 이제 아침에, 예, 아침에 땅이고, 그 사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괜찮아요.
아침에 우리 땅인데. 예, 예. 아이고, 안 되지. 왜 안 되느냐?
예.
사과난 걸 숨겨놓고 안 되지. 안 되지.
<laughs> 훔쳐갈까봐요.
아이, 그것도 그렇고.
<laughs> 아침에 하나만 주이소.
예?
<laughs> 사과.
안 돼.
배고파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사과가 정말 잘 열렸네.
잘 열렸어.
예, 토실토실하게 진짜 잘 열렸다. 뭐 갑자기 막 사과가 확 땡기노, 막.
가시도 저자로 가가네. 이건 안쪽 우리도 하나, 원래 처음 열었고, 하나도 따지도 안 했고, 진짜 홍로가 한 개 달렸더라네.
아, 이게 사과 종자가 뭐예요?
이게 골드라고다?
아, 골드. 요새 사과 종자가 하도 많아가지고.
예, 하도 많아가지고.
우리 아줌마는 그럼 농사, 저 사과 농사 오래 지었겠네요.
난 이제 시집오고 계속 한 50년 살았어.
아우, 그럼 이거 고향이나 완전히.
그럼요.
사과 저 박사님이네, 아줌마는.
이거 둘째 아들이 땅을 사가지고, 이 땅도 묵었디 이래.
예, 예. 아,
사가지고, 이제 작년에 나무 순거 원래 달렸고.
이제 밭으로 일갔구나, 사과 밭으로.
예, 예. 그래.
아이고, 그 아줌마 한 개 달린 거 저 주십니까?
아, 이거 따가 팔았어. 돈 했어. 이거.
아유, 너무 맛있겠다.
예, 여기 저거 마저 따자 술란 빨간 거 뭐.
아니, 아니, 아이고, 이거 한 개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데요. 이거 농사 얼마나 어렵게 지으신 건데. <laughs>
난도 이제 여우에 사과밭에 일하다가 점심때 돼가지고.
예, 예. 아, 저 땅은 안 되겠다. 제가 봐도 값어치가 없는 땅 같아.
그 경매 얼마 나왔어요? 경매 나왔잖아요.
그 800 몇만 원 나왔어요.
800몇만 원, 아마 2차, 3차 됐지요.
예, 떨어졌어요. 예, 예. 그래가지고 내려가갖고, 그래, 가격이 그래 나왔더라고.
예. 저기 800, 500 몇 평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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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값어치가 별로 거의,
값어치가 없을 수밖에 없어.
예, 예.
적어도 나무산이지.
예, 예.
글로 길을 못 도지.
예, 예.
사면 우리가 사역가 다리는 못 사. 왠가 하면은 이 길로 한토로 이어가지고 해야 되니까.
맞아, 맞아. 아니, 환경상 보니까 아지매가 저거를 마저 매입하는 게 맞겠다.
예. 예, 예.
예, 예. 그러니까, 예, 예.
그런 형상이래.
다른 사람이 봐, 저 사가지고는 저거는 땅 못 써먹겠다.
이리 뭐 써먹자면 차도 도와야 되고 경비도 도와야 되고 뭘 해도 실어내야 되고 긁음을 실어야 되는데 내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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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럼 아지매 땅을 계속 밟아야 되는데.
밟아야 되는데 내가 안 주지.
그러니까 안 되잖아, 그게. 안 되지.
안 되지.
그러니까 개인 땅인데.
예, 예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그래.
아유. 네, 잠깐만 보고 그냥 갈게요.
다 못 봤어요, 아직.
아니, 대충 훑어봤어요. 더 볼 것도 없어요. 조금만.
차는 어디서 하나고요?
차는 저 밑에 저어서 해놨어요. 저어서 거리 위로 글로 올랐다.
그 면사무소 아니고 부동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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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유,
그러면 아마 1차, 2차, 3차, 3차에 떨어졌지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4차에 가면 더 낫지 뭐, 그도.
더 낫지 뭐. 그러니까 저 돈이 문제가 아니고 사가 될 일이 아닙니다.
그렇고, 누가 사도 돈도 많이 들어야 돼. 많이 들어야 되고, 첫째는 길이 없어 못 들어가.
맞습니다. 아유, 그냥 경치 구경 왔는 셈 치고 사과 좋은 거 아줌마한테 얻어먹고 간다 셈 쳐야지 뭐.
아이고, 너무, 너무 작은 거, 큰 거 주신 좋은 건데.
<laughs> 아유, 아줌마, 예.
이거는 추석 쉬고, 12월 11월 한 20일경이래였다는 사과.
아, 그랬다는구나.
지금 먹는 거 아니에요.
원래 사과 색깔이 그럼 커도 이래 돼요?
이거는 빨간 사과가 아니고 노란 사과래.
아, 이게 노래끼리야 색깔이 나네?
예, 예, 노래끼리 하긴 하네.
아이고. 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면 풍기중 가시는 거래요.
<laughs>
아우, 내 차가 여기 있다고요.
예.
내 식구 좀 타고 가면 안 될까?
아줌마, 이거 저 몇 개만 가져갈게요. 양이 너무 많다.
지금 공부하라고 다녀요, 내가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공부하라고 했잖아.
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가 아줌의 집이 앞에가 전망이 확 트이니까 경치가 제일 좋네.
아주 좋은 데 살지요.
예?
좋은 데 살고 있다고.
예. 아, 이거 도토리잖아요.
예. 이거 갈그릇 좀 담아가 또 다리 싸요.
아, 묵 싸실라고.
추석에 오면 뭐다 못 걸어.
아. <laughs> 예, 여기 저 돌아보다가 여기 이제 그 현황 포장길로 들어오는 과수원 그 주인분을 아지매를 만나가 이제 얘기를 들어봤는데, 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니까 이 땅은 그 가격에 비해서 너무 효용 가치가 떨어지는 땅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그 가격만 놓고 보면은 그 싼 거라고는 생각이 되는데, 이거는 굳이 저 추천하고 싶은 생각은 1도 안 드네요. 왔는 김에 또 아침에 또 그 사과 또 예쁜 거 하나 얻어 가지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